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양평군에 위치한 정말 아담하고 마당이 넓어서 앞에 전망도 딱 트여있는 그런 전원주택에서는 그래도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하는 물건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입지에 이 정도 퀄리티에 이억대 물건을 찾는다는 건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정말 괜찮은 물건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양평군 양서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이고요. 주변에 보시다시피 전원주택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넓은 마당과 뭐 조경수, 앞에 데크를 넓게 깔아가지고 약간 테라스 느낌으로 가지고 있죠. 자, 그리고 이게 땅도 백팔십 평에 건물도 한 사십 평 정도 되는 이 물건이 왜 이억대 나왔냐. 뒤에서 이제 중간중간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부분이 딱 하나가 있어요. 전원주택을 취득하실 때 굉장히 이제 신경 쓰이는 부분이 딱 하나가 있는데 그 부분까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으로 들어가는 입구는 이렇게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고요. 위쪽 단지로 들어가는 슬로프도 보입니다. 그래서 토지는 총 백팔십 평, 건물은 사십일 평. 뭐 생각보다 작지 않아요. 사십일 평. 그리고 제시외가 이십사 평. 요거는 이제 테라스 부분이 이십사 평에 깔려 있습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에 진행이 되었다가 지금 이십이 년에 다시 진행이 되는 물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감정평가가 한 번 더 최근에 이루어져서 요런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은 공사가 다 끝난 걸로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요런 거는 현장 가서 확인을 해 보셔야겠죠. 그래서 요 앞에 뭐 꽃잔디 같은 것들도 잠깐 심어 놓고 조경이나 요런 부분에 약간 디테일한 부분도 놓치지 않고 신경을 다 썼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맨홀 뚜껑이 뭐 세 개가 이렇게 있다, 뭐 상수도나 오수, 폐수 요런 것들이 다 들어와 있다라는 거겠죠. 우리 물건은 이 층 주택으로 이천십육 년에 지어졌어요. 그래서 조금 더 들어오면은 여기가 우리 테라스예요. 테라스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가 테라스가 있고, 여기에서 보면은 지금 현재는 물이 다 빠져 있긴 하지만 연못 같은 것들도 이렇게 만들어 놓았다. 조경이나 전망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물건은 일반 목구조, 목구조 경사. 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일반 목구조, 여기 앞에까지는 건물, 뼈대 부분에 대한 이야기고, 목구조 경사 요거는 지붕에 대한 부분입니다. 우리 집 마당으로 나와서 왼쪽으로 딱 바라보면 보이는 전경인데, 어, 뭐 어쨌든 우리 지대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앞에 아래쪽으로 쫙 펼쳐 보이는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시원시원한 view를 가지고 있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 제이 순환도로, 날씨가 좋을 때 찍으셔서 그런지 사진을 잘 찍으셔서 그런 건지 굉장히 전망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앞으로도 뒤로도 막 몰려 있으니까 어 굉장히 쓸쓸하지 않다, 약간 요런 느낌이 들기는 하죠. 나중에 이제 여기가 차가 쌩쌩 달리면 어떤 식으로 소음이 좀 내려올지는 모르겠으나 보통 소리는 위쪽으로 가긴 하니까 저런 부분은 크게 소음이 나지 않을 것 같기는 해요. 다만 이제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거는 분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인데 여기 아래쪽으로 계신 분들이 아무래도 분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자유롭지 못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아래쪽에서 쳐다본 우리 집인데 이제 요런 요런 애들이 거의 비슷비슷하게 같은 곳에서 지어진 것 같죠. 그리고 요렇게 해서 뒤쪽으로도 뭔가 계속 들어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적 편집도 상으로 저기가 다 쪼개져 있거든요. 그리고 도로도 다 뽑아 놓았어요. 그 중에 그 단지들 중에 제일 앞에 있는 거예요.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좋긴 한데 아무래도 이렇게 꼬불꼬불해서 들어가야 되니까 뭐 그런 부분도 좀 신경이 쓰이고, 올라가면은 전망이 좋긴 하지만 요 정도가 딱 적당하지 않을까. 높게 올라가긴 했지만 앞에 지붕들이 좀 약간 시선을 가리는 거, 요런 것들보다는 그냥 내가 제일 앞에서 딱 요런 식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것도 나름 괜찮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향은 남동향이고요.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고 우리가 지금 바라보는 쪽이 약간 남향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물건의 정확한 위치를 보시면은 양평군 양서면 청계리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 대하초등학교가 가까이 있습니다. 대하초등학교 유치원 뭐 이런 것들 가까이 있고 국수역이랑 가장 가깝죠. 그래서 신원역, 국수역, 아신역 요렇게 세 개가 있는데 국수역에서 내려서 금방 갈 수 있지만 여기는 어차피 잠실이나 뭐 강남 요쪽에서는 한 삼십 분, 한 시간 안쪽으로 거리기 때문에 그냥 차로 갖고 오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신 하겠죠. 그런데 주로 여행객들이 많이 다니는 그 시간대는 피해서 반대로 왔다 갔다 하시면은 그런 식으로 하니까 크게 차 막힘에 대해서는 스트레스가 별로 없긴 하더라고요. 자, 우리 물건의 위성지도인데 우리 물건의 땅 모양이 뭐 요런 식이라고 하면은 건물이 약간 한 구석탱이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공간 활용이 좀 뛰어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좀 약간 부담이 되는 부분은 여기 뒤에가 경사였잖아요. 그러니까 경사면에 대해서 우리 집이 약간 뒤쪽으로는 조금 묻힐 수 있다. 약간 그 부분도 확인을 하셔야 되고, 앞에 테라스 같은 경우에도 멋지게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지적 편집도를 살짝 입혀 보면은 어, 자, 그렇죠. 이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 토지는 여기 오십육과 여기 앞에 육십일이라고 삼각형으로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가지고 여기는 지금 도로인데 여기 타운하우스를 만드시는 분들이 지금 개인 명의로 가지고 계시면서 도로를 깔아 놓긴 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 나중에 도로 가지고 막 이렇게 딴지를 걸거나 하진 않겠죠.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 한번 참고해 보셔야 되고, 내부 구조도를 보시면은 일 층, 일 층이 일당 주방과 거실이 있고 화장실 하나, 방 하나, 그리고 여기 또 화장실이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화장실이 두 개가 있어요. 화장실이 두 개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구조도를 보니까 사십일 평 치고는 구조를 굉장히 못 뽑은 건지 특이하게 뽑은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안에 들어가 봐야 느낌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현관에서 약간 방, 화장실, 주방, 거실, 화장실, 그리고 이 층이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딱 요렇게만 있거든요. 이건 진짜 한번 꼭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시의 건물로 빠져있는 요렇게 테라스 앞에 요 부분도 있습니다. 이제 이 물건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함께 이 물건에서 우리가 자체적으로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점이 뭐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십팔 타경 삼만 사천삼백삼십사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여기 뭐 병합이랑 중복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경매가 세 개가 들어와 있다. 하나의 물건에 대해서 경매가 세 건이 들어오면은 요런 식으로 각각의 사건 번호를 부여받지만 하나로 다 합쳐버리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청계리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토지 면적은 백팔십 평, 건물은 사십일 평, 제시외 이십사 평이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가는 삼억 팔천팔백이었으나 지금 현재 일 회 유찰이 되어서 일억 칠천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고, 지금 여기에 보시면 하나가 낙찰이 된 걸로 보이는데 실제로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은 두 번이 매각이 됐다가 두 개 다 매각 허가 취소가 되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요런 부분들은 예전에 낙찰이 된 부분들이기 때문에 대출을 갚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이제 계속 경매를 연기 연기 시켜버린 거죠. 이번에는 경매가 총 이제 세 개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물건의 이제 주변 실거래가나 이런 거를 살펴보기 전에 요렇게 보시면 도로가 요런 식으로 요렇게 도로를 딱 닦아 놓고 나머지는 다 요런 식으로 지금 전원주택 부지를 딱 만들어 놓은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단지를 이제 보면은 우리가 제일 앞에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감정가로 보면은 삼억 팔천팔백 감정가로 보면은 평당 이백십만 원 정도의 백팔십 평 해가지고 삼억 팔천팔백이 나와 있거든요. 근데 요게 이천십칠 년에 이백오십만 원. 그때는 건물이 신축이었으니까. 그때는 건물이 신축이었으니까 신축값을 받았겠죠. 그래서 이백오십일만 원에 십칠 년에 거래가 되었었습니다. 근데 지금 감정가는 평당 이백십만 원이 나왔어요. 요거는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감정평가 하면은 조금 더 이렇게 토지 가격을 조금 더 높여서라도 이때보다 조금 더 높게 부르는 게 추세인데 그때 당시 평당가보다도 조금 낮게 불렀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일 회 유찰이 되어서 삼십 퍼센트가 빠졌으니까 평당 백오십만 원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러면 주변의 시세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주변에 지금 네이버 매물의 시세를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우리 물건이 요 사, 여기 있거든요. 여기 요 위에 주변에 매물이 많아요. 단독주택들 매물이 많아서 보니까 평균적으로 평당 이백팔십에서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평당가를 따질 때는 토지 같은 경우에도 땅이 엄청 넓으면 평당가가 내려가요. 왜냐하면 절대적인 금액이 늘어나기 때문에 부담이니까 조금 싸게 파는 거고, 이거를 쪼개가지고 조금 조금씩 팔면은 평당가를 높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절대적인 금액이 낮아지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요런 갭이 생기는 건데, 매매가 기준으로 보면 한 삼억 오천에서 사억대, 오억대가 가장 많고, 좋게 잘 지어 놓은 물건들은 팔억에서 구억까지도 가기도 합니다. 물론 뭐 십오억, 이십억짜리들도 있긴 하고요. 그랬을 때 그러면 우리 물건은 어느 정도 수준일 것인가? 다른 물건들과 다 비교를 했는데 한 삼억 이천대, 삼천대 이런 물건들은 사실 우리 거랑 비벼 볼 만한 물건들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물건이 훨씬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그렇다라고 치더라도 거기는 신축이고 우리 거는 그래도 한 육 년 됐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런 거 감안해보고, 그리고 이거는 경매기 때문에 좀 더 싸게 사야 되는 그런 맛이 있는 거고, 삼억 이천은 호가, 삼억 오천은 호가지만 우리는 이제 그거에 맞춰서 경매로서의 입찰가를 한번 따져보자 라고 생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한 삼억에서 삼억 이천 정도면 이거 충분히 좀 매력적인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변의 실거래가나 매매가나 이런 거를 봤을 때, 그래서 우리 물건의 입찰 가격을 평당 백칠십만 원 정도로 측정을 해서 한 백팔십 평 곱해버리면은 한 삼억 육백 정도 나오거든요. 이 정도 금액대가 좀 약간 적당한 수준인 것 같고, 경매로 했을 때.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부분이 하나가 있다라고 그랬잖아요. 그게 뭐냐면, 전원주택이라고 하면 어쨌든 풍경, 주변 자연환경이 좋은 그런 약간 시골 산골짜기에 요런 데 들어가서 사는 게 맛이잖아요. 그랬을 때 제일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될 건 뭐예요? 혐오시설이 있는지 없는지를 제일 먼저 찾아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 물건이 지금 요 위치에 하고 있는데, 우리 물건 반경으로 뭐가 있는가 한번 지도를 쫙 살펴보았더니 작은 것들은 뭐 필요도 없어요. 건물을 보실 때. 그런데 이렇게 좀 약간 커 보이는 거 확대를 해봤더니 요거는 태양광이에요. 요런 부분들도 그냥 공장들입니다. 근데 이렇게 오다 보니까 어? 야, 요거 뭐야? 뭔가 이게 불길한 느낌이 들어요. 너무 가까워. 가까운데 뭐 산이 있고 뭐가 있고 하지만 이게 뭔지에 따라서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딱 요렇게 거리를 재봤더니 한 칠백삼십 미터 정도가 딱 떨어져 있더라고요. 근데 이 산이 그렇게 높지 않아. 요렇게 확대를 해서 봤을 때 어? 뭔가 키우는 것 같아. 키우는 거니까 이러겠지 라고 하는데, 일단 보실 때 요렇게 폭이 얇아. 요런 폭이 얇고 여러 동이 있어요. 그리고 필수적으로 요렇게 동그란 뭔가가 바닥바닥 붙어 있어요. 요게 뭐냐면 요건 돈사예요. 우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런 식으로 폭이 굉장히 넓어 가지고 요 안에다가 이제 사료 놓고 양쪽으로 소들을 막 키우고 이렇게 하는데, 돈사들은 되게 좁아. 좁고 요렇게 사료통이 동글동글하게 붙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자, 그러면 돈사, 우리가 돈사 하면은 기본적으로 혐오시설 중에 거의 최악에 가까운 수준이거든요. 냄새가 어마어마해요. 왜냐면 우리가 생활을 할 때는 잘 모르는데 하수종말 처리장이나 돈사, 우사 이런 것들은 혐오시설로 좀 분류를 하는 편인데, 그런 애들이 냄새가 언제 나냐면 저녁에 나요. 저녁에 이런 걸 처리, 비료, 화학 비료 처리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낮에는 우리가 잘 느낄 수는 없어. 지금 이제 겨울이라서 그렇게 창문을 많이 열진 않겠지만 여름에 혹시라도 좀 창문을 좀 연다 그랬을 때 밤에 냄새가 굉장히 역하게 들어올 수 있는 정도의 거리 안에 들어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돈사 같은 경우에는 뭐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이 정도도 충분히 냄새가 날아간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 킬로미터 정도는 벗어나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거는 뭐 동산을 하나 끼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칠백 미터 이 정도면 너무 가까운, 처음으로 전원주택 생활을 해야 된다 이런 사람들이라면 요런 부분들까지 좀 늦은 저녁 시간대 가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네요. 아니면 동네 분들에게 꼭 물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진짜 필수 체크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서 저는 이제 가격을 조금 더 낮췄으면 좋긴 하겠는데, 여기 주변의 시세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그냥 주변에 네이버 매물이나 실거래가 이런 거 보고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게 없었으면 여기가 이억이 아니라 삼, 사, 오억까지도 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들 잘 감안을 하셔가지고 어쨌든 취득을 하는 입장에서는 저 부분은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감정평가 현황을 보시면 토지가 이억 천, 건물이 일억 육천팔백, 제시외가 구백육십 이렇게 되어 있고, 보존등기로 이천십육 년 일, 이 층, 이 층이 십삼 평, 일 층이 이십칠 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지 같은 경우에도 백육십팔 평, 열한 평 이렇게 해서 백팔십 평이 되는 거고요. 제시외 건물 테라스가 있었죠. 그리고 임차인 현황이 있으신데 요거는 매각 일주일 전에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고, 건물 등기랑 토지 등기를 보시면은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이 없이 안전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거기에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간단한 상담 정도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road view 이런 거 말고 야 신과장 너도 나가가지고 드론도 띄우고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영상도 좀 찍고 그런 영상을 만들어 봐라 라고 생각하시면은 채널 멤버십이라는 게 있으니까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